자, 두 수열 에이엔, 비엔이 있습니다. 어, 에이엔 보면 딱 드는 생각 뭐 없어?
부분 분수.
오. 일단 빼기라서 소거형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 부분분수요. 통분이라는 생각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부분분수 한번 해봅시다. 알겠습니까?
네.
부분분수 하면 뒤에서 앞에 거 뺀 게 뭐예요?
일.
일. 그 다음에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뒤에 거 분의 일이죠. 그 다음 빼기에다가 괄호치고 요 놈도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일이지. 그래서 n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삼분의 일이요. 어, 개꿀딱. 그래서 결국 에이엔은 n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n 플러스 삼분의 일이에요. 어, 안 없어지네. 아, 내가 잘못 봤구나. 맞죠? 헉, 헐, 헐, 미안하다. 어, 소거가 아니구나. 미안하다. 어, 아니네. 어, 네네네. 놔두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이거 합치면 안 됩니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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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없어져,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지지? 아, 나 이거, 이거 없어질 줄 알았거든? 안 없어지네? 놔둡시다. 결국 뭐를 구하는 게 목적입니까?
비엔.
그러면 쉽죠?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시그마 들어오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발, 야, 문제 경험을 졸라 쌓아야 돼. 이걸 지금 합치려고 난 마음 먹었는데 그게 안 됐단 말이야? 그럼 이거 그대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끌고 가야 돼. 그대로 소거형이 나왔잖아. 시그마를 계산하는데 빼기 모양 나왔잖아. 소거형 나왔잖아. 그럼 각각 끌고 가야 된다는 뜻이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비엔이란 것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잖아. 근데 그 에이케이 자리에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괄호치고 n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삼분의 일 딱 들어왔어. 근데 이걸 같이 합쳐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 시그마를 요놈한테와 요놈한테 이렇게 따로따로 째서 해보는 거라고. 그런 모양은 너희가 많이 풀어봤다고. 그걸 문제 경험이라고 한다고. 왜 또 K냐? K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이분의 일 그리고 빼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플러스 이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말이야. 이해 갔나? <coughs> 그러면 요거 계산을 한번 해보면 일 넣었다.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괄호 쳐서 구분 짓는 거 알지? 우린 믿음 있게 빼야 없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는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일, 일,
그 다음
사,
일 빼기 오분의 일.
음 바로 보이지 규칙. 땡땡땡 치자. 맞냐?
네.
네.
<clears throat> 그럼 얘는 뭐야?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그럼 소거하면 뒤, 앞, 뒤, 앞, 뒤, 앞. 앞에 한 개 살아남으면 뒤에도 무조건 한 개. 그래서 계산하면 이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요것도 빨리 계산하면 어 이건 너희가 알아서 할래요? k 플러스 이거는 <clears throat> 일 넣으면 삼분의 일 한 개 남고요. 그 다음에 에 n 플러스 삼분의 일 한 개 남습니다. 자, 생각해봐. 요 대입했을 때 첫째 항 한 개 남았잖아. 요 앞, 요 앞에 놈한테 첫째 항 넣은, 넣은 거 남았잖아. 그 다음 마지막에 항 남았잖아. 맞지?
네.
마지막 n 넣은 거 여기 나왔잖아. 이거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 첫째 항 넣은 거 요 놈 남기고 그 다음 마지막 넣은 거 뒤에 남기고. 방금 했었으니까 이걸 바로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있는 것만 좀 주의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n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는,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과 육, 아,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까지 계산하면 육분의 일까지 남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는?
네.
음. 그럼 이제 이게 비엔이거든? 이제 이게 비엔이야. 근데 이제 그 비엔을 또 뭐하래?
시금.
또 시그마 합하래. 근데 또 남는 비엔을 보니까 뭐가 보이네?
소거.
그렇지. 소거형이 많이 나오잖아. 소거형 보이네. 그래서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이까지 이겁니다. n, n으로 바꾼 거야. 상관없어서. n 플러스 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그 다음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들어온 거야. 비엔이. 그리고 육분의 일은 필요 없으니까 저거 갖다 버리면 뭘로 나가, 신영아?
육분의 일 곱하기 십이.
어, 여기 앞에 십이가 있잖아. 열두 번 더 한다는 뜻이잖아. 그럼 육분의 일만 갖다 버리면 플러스 이로 나가겠죠?
네.
그럼 요거 이제 다시 한 번 더 어, 소거형이네 한번 생각하고 일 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가로로 구분 짓고요. 이 넣으면 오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소거 보여 안 보여?
네.
그, 에,
어, 그럼 됐다. 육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죠. 오분의 일, 그 다음 땡땡땡 십이 넣으면 십오분의 일 빼기 십사분의 일 이렇게. 그래서 없어지는 규칙은 앞, 뒤, 앞, 뒤, 앞, 뒤. 앞에 한 개 살아남으면 뒤에 한 개 살아남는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십오분의 일 플러스 이까지 남는다. 통분하면 십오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 플러스 삼십일에 대해서 십오분의 이십육이 남는다. 약분 안 되는 것도 확인한다. 사십일이요. 이해갔지?
네.
네, 수월했으면 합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한번 봅시다. 에스엔과 에스엔 플러스 이의 관계입니다. 이걸 물어봅시다. 에이엔 플러스 일은 루트 이에이엔이었다면 에이엔은 무슨 뜻입니까?
공비가 루트 이 등비수.
공비가 루트 이인? 그렇지, 등비수열 맞지? 근데 만약에 에이엔 플러스 이는 루트 이에이엔이었다면 두 칸씩.
공비.
아니야, 그런 말 못해. 그렇게 정리 안 해도 돼. 에이엔은 못해. 두 칸씩 뛰어넘었을 때 몇이래?
T.
루트
루트 이래, 맞지? 그러면 얘, 지금 이걸 예를 들면 만약에 만약에 말이야. 이걸 예를 들면 첫째 항은 이지, 둘째 항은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셋째 항은 에이쓰리는 에이원한테 루트 이를 곱한 거, 에이포는 에이투한테 루트 이 곱한 거.
음.
음.
됐나? 그리고 에이 파이브는 에이 파이브는 에이 쓰리한테 루트 이백 한 거. 이런 식으로. 이런 규칙이 딱 생길 거라고.
네.
알았어? 그런데 지금 이건 누구한테 그런 말을 했, 누구 그런 말을 한 거야?
S.
에스엔한테 한 거지.
네.
네.
상관 있었나? 상관 있나? 상관 있겠나? 에이 원과 에이 투가 주어졌으니까 쭉 이어나갈 수 있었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에스 원과 에스 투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에스 원과 에스 투만 구해올 수 있다면 방금처럼 쭉 이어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맞지?
네.
이해 안 나? 그러면 에스 원이 뭔데? 찾을 수 있다 이가.
에이 원.
에이 원이잖아.
네.
그래. 에스 투가 뭔데?
이
아이씨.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잖아. 무슨 등차 수열이래?
아니요.
문제에서 등차 수열 이런 말 없잖아.
네.
그냥 직접 찾으면 되잖아. 찾았지?
네.
그럼 봐봐. 이해한 걸 나한테 말해줘. 에스 쓰리는 뭔데? 이 루트 이잖아.
루트 이. 네.
여기에다가 그 전에 두 번째, 두 개 전에 놈한테 뭘 곱한 거?
T.
루트 이 곱한 거.
루트 이.
또 얘도 두 개 전에 한 놈, 놈, 그 놈한테 정한 거. 뭐 루트 이 곱한 거. 그 다음 에스 파이브는 이 루트 이의 제곱. 그 다음 에스 육은 루트 이의 제곱. 계산하면 규칙을 못 찾는 거야. 알겠어? 그 다음 에스 칠은 이 루트 이의 세제곱. 에스 팔은 루트 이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갈 거라고. 그러면 딱 반 잘라서 에스엔 입장에서는, 에스엔 입장에서는 홀수 번째 항과 짝수 번째 항이 나뉘는 거 보이니?
네.
그럼 잘 봐. 요 항의 n번째는 뭐야? 요 항의 n번째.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것의 n번째. 즉 이, 사, 육, 팔의 n번째는 뭐야?
이 엔.
T.
허허, 에스이엔.
어, 네.
그리고 루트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왜? 이게 첫 번째지, 우리한테는.
네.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첫째 항이 이고 공비가 루트 이인 등비수열. 그럼 얘도 이 줄의 n번째 항은 일, 삼, 오, 칠의 n번째가 뭐야?
에스 이 엔 빼기 엔.
음.
그렇지, 이거지. 그럼 얘도 첫째 항이 이고 루트가 계속 곱해지는 등비수열. 루, 이거야. 이 곱하기 루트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다. 이해 가셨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얘를 구하래요. 자, 지금까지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있긴 한데 너희가 아는 대로 대답하면, 대답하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정리한 건 에스엔입니다. 맞습니까? 근데 이걸 가지고 에이 칠 더하기 에이 팔 더하기 에이 구를 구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S로 표현해 보십시오.
에스 구 빼기 에스 육.
그렇지. 에스 구라는 건 상상해봐. 에스 구라는 건 에이 원부터 에이 구까지 합이지.
네.
근데 거기서 뭐만 지우면 돼? 에이 원부터?
에이까지.
그렇지. 그게 생각이 들어야겠지. 이해 갔나? 그러면 여기한테는 뭘 대입하고?
사. 아, 오.
오. 그럼 에스 구 나오지. 에스 구는 오 대입한 거 이 곱하기 루트 이의 사 승이요. 그럼 얘는 루트 이를 두 번 곱하면 이, 네 번 곱하면 사, 팔. 그 다음 여기다 n은 뭘 대입하고?
삼.
삼 대입하면 루트 이의 이 승. 그래서 이. 됐지?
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뭐 하면?
빼면
빼면 답이 되는 것이다. 자, 그 다음 칠 번, 팔 번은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어려운 걸로 많이 나와요. 좀 복불복을 타는 문제 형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것들은 어 보니까 조금 만만치 않나? 나 모르겠다. 일단 모르겠다. 한번 풀어봐야겠다. 익숙해져야 돼. 이거는 개념을 수십 번 한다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문제 졸라 풀어보면 됩니다. 쌤은 어떤 언급을 하는지 어떤 표현을 하는지를 잘 들어야 돼. 요 놈은 후항이 되기 위해서, 후라는 것은 다음 거라는 거야, 얘기야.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 전에 게 누구야?
에이 엔.
에이엔이지. 후항이 되기 위해서 전항의 값을 이용해 먹는 건 맞지?
네.
그 다음 위의 식을 써서 후항이 될래 밑에 식을 써서 후항이 될래는 정말 다행인 것처럼 다, 다행인 게 n이 홀수냐 짝수냐. 원래라면 에이엔이 양수일 때 에이엔이 음수일 때 이지랄합니다. 에이엔이 양수가 되면 위에 거 써서 다음 거 구하시고요. 에이엔이 음수면 밑에 걸 써서 다음 걸 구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 에이엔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야지 위에 걸 쓸지 아래 걸 쓸지가 나와. 근데 지금 문제는 왜 다행이라고 생각하냐면 번갈아 가잖아. n에 일 넣으면 위에 거 쓰고 이 넣으면 밑에 거 쓰고 삼 넣으면 위에 거 쓰고 사 넣으면 밑에 거 쓰고 사, 오 넣으면 위에 거 쓰고 번갈아 갈 거잖아. 그러니까 뭐 쓸지는 알잖아. 이해 가셨습니까? 네. 자, 그랬을 때 지금 주어진 정보는 에이 파이브입니다. 그럼 너희는 뭘 기억하냐면 아, 에이 오 부근에서 정리해야지. 에이 오 부근 이 말을 기억하게 될 거야. 에이 오 부근 무조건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에이 오까지 올라가겠다 생각보다는 에이 오라는 값을 주어졌으니까 에이 오에서 내려가는 형태로 에이 오 부근을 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다른 문제는 에이 오가 영이다, 에이 육은 뭐다, 뭐 이렇게 주어질 거야. 그럼 이 부근 맞지? 그리고 어떤 문제는 에이 오 더하기 에이 육은 칠이다, 뭐 이런 식으로 줄 거야.
네.
그럼 이것도 부근 맞지? 그 부근을 먼저 보자라는 게 기본 발상.
됐니? 그러면 엔에이오가 영이라는 걸 쓰기 위해서 여기 n에 뭐 넣어볼까?
사.
사,
그렇지. n에 사 넣어보는 거야. 그럼 에이오는 어? n에 사 넣는다 했지. 내가 이 문제 쉽다 했지. 왜? 뭔지 몰라도 n에 사 넣었으니까 밑에 거 쓰겠다는 거 마음 먹는 거 아니야. 이해가 안 가?
가요.
가요.
그럼 끝났네. 에이사는 뭐네?
마이너스 사.
됐지? 내려갈 거야. 어차피 내려가는 거 필요해 안 해?
비례해요.
네,
어, 에이원도 필요하잖아. 그래서 또 이제 n에 뭐 넣기?
삼,
그럼 에이삼은, 에이사는 위에 거 다 따라가서 십 빼기 에이쓰리요. 그럼 이게 또 마이너스 사라고 알려준 거잖아. 그럼 에이쓰리는 십사요. 그 다음 또 n에 뭐 넣기?
이렇게,
이 넣기. 그러면 에이투 플러스 이, 그게 십사래. 그럼 에이이는 십이래. 또 n에 뭐 넣기?
이렇게,
일 넣기. 에이투는 위에 거 십 빼기 에이원, 그게 십이래. 에이원은 마이너스 이야. 벌써 다 구했지.
네,
네.
그럼 이제 올라갈 준비하면 되겠지.
네,
네.
올라가자. 에이육 n에 오 넣은 거야. 그럼 십 빼기 에이오지.
네.
오 넣은 거야. 그럼 얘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십이야. 그 다음 마지막 한 개 남았어. n에 육 넣었지.
네,
n에 육 넣었지. 그럼 에이육 더하기 육, 이게 십이었어. 십육. 끝났네. 이건 문제 너무 쉽게 줬네. 이렇게 안 나옵니다. 이렇게 쉽게 안 나와요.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십,
십.
이거 두 개 더하면 십, 이거 두 개 더하면 이십육. 그래서 사십육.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갔어요.
음, 팔 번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저번에 누가 질문했던 것 같긴 한데 문제 형태가. 이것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다행이라 생각하십시오. 빨리 머릿속에 집어넣어. 다행이다. 왜? 위에 거 쓸지 아래 거 쓸지 현명하게, 아, 현명하란다. 확실하게 알려주지.
네.
n에 육부터 육까지 넣을 때는 위에 거 쓰시고. 어? 무슨 수열이네?
등비수,
등비수열.
어, 후항이 되기 위해서 전항에다가 루트 삼십 계속 곱해 나가는 거. 등비수열이네. 그리고 n에 칠부터 넣을 때는 어, 무슨 수열이네?
등차수,
등차.
등차수열이네. 그냥 등차수열이가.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수열. 후항이 되기 위해서 전항한테 마이너스 삼십 계속 해나가는 거. 이해가셨습니까?
네.
그런데 위의 문제는 좀 다른 건 그 어떠한 항의 값을 준 적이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잘 보십시오. 우리 이런 발상 가져보자. 진짜 어렵게 풀 거야. 와, 이것까지 생각해야 돼? 할 정도로 풀 거야. 원래는 노가다가 맞습니다. 이런 문제 쉽습니다. 원래 노가다가 맞아요. 잘 보세요. 생각해봐. 등비수열은 공비가 루트 삼이지.
네,
네.
일보다 큰 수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점, 점점 어떻게 되는 거야?
커져요.
커져요.
커지는 거 맞지? 일, 일보다 큰 수를 곱했으니까.
네.
점점 점점 점 커져. 근데 등차수로 돌아가는 순간 어째 언제 칠부터는 칠 넣는 것부터는 등차수열이지.
네,
네.
근데 공차가 뭐야? 음수잖아.
네,
그럼 점점점 어떻게 돼?
작아져.
작아져요.
앞으로 쭉 계속 뭐 할 거야?
작아져요.
작아질 거야. 근데 한마디만 좀 수정할게요. 미안합니다. 루트 삼을 곱했다 해서 커지는 건 아닙니다. 에이엔이 음수였을 수도 있으니까.
네.
이해갔나?
네.
어. 근데 어찌됐건 간에 최대값이 주어졌대.
네.
그럼 생각해봐. 등차 수열로 들어가는 순간 항, 항의 값은 점점 어떻게 될 거야?
작아져요.
작아져요.
그때부터는 최소값이 없, 최대값이 없어. 안 그냐? 그러면 당연히 요 등비수열은 양수항만 나오겠죠.
네.
네.
그래야 최대라는 말을 할 수 있어요. 이해가셨습니까?
네.
네.
즉 에이 원이라는 걸 P로 잡을 건데 노가다 뛰는 게 맞는데 우린 이미 이게 양수라는 걸 알고 가자고.
네.
그럼 생각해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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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네.
언제까지? n에 뭐 넣을 때까지?
육.
빛나
육 넣었을 때까지 올라갔어. 그때가 최대겠지 뭐. 그때부터 계속 뭐 할 거니까?
작아져.
그럼 작아질 거니까. 이해가셨습니까?
네.
어, 그럼 끝났어. 이거 이렇게 파악하는 거야. 무조건적인 노가다가 아니라는 거지. 자, 그럼 올라가 보자. 에이 투는 올라가자. 일 넣었잖아. 올라가자.
루트 삼 피.
루트 삼 피.
아, 네.
올라가자. 또 올라가자.
삼 피. 아, 루트 삼의 제곱 피.
어, 싫어. 됐나? 또 올라가자. 에이 포는 n에 삼 넣었잖아. 올라가는 거 맞죠? 루트 삼의 삼 승 p. 또 올라가자. 에이 오는 루트 삼의 사 승 p. 또 올라가자. 에이 육은 루트 삼의 오 승 p. n에 이제 뭐 넣는 거야? 뭐 넣는 거야?
육.
육 넣는 거지.
네.
응, 이까지 올라가자. 에이 칠은 루트 삼의 육 승 p. 그 다음부터 뭐 하자? 내려가자. 그 다음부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계속 내려가자. 오케이?
네.
음. 자, 그러면 이게 최대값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팔십일이라고요. 그럼 지수법칙 씁시다. 루트 삼의 몇 승? 아, 삼의 몇 승?
삼,
이분의
이분의 일 승이 육 승이니까 삼의 삼 승. 그러면 이십칠 피는 팔십일. 아싸, p는 뭐?
삼.
삼. 첫째 항이 삼. 그러면 그 올라가고 있었으니까 절대로 이 사이에서는 첫째 항 삼이랑 똑같은 값이 절대로 나올 수 없습니다. 그럼 거기서 여기 팔십일 최정점을 찍고 나서 계속 마이너스 삼십 작아져서 언제 다시 삼이 되는 데를 묻는 거지.
네.
네.
그럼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보자. 조금 어려울 수 있어. 팔십일에서 삼을 알파번 뺐어요. 라는 뜻 알겠나?
네.
그게 뭐가 됐어요?
삼,
삼.
삼이 됐어요. 그럼 삼 알파는 칠십팔이에요. 알파는 이십육이 됐어요. 몇 번 내려가 줄래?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번 내려가 줄래? 근데 이때부터 이제 고민해야 돼. 나도 고민해야 돼. 난 깔끔하게 정리한 편이 아니거든. 그냥 스물여섯 번 내려가면 되는 거구나. 잘 봐. 한 번 내려갔어요. 한 번. 몇 번 내려갔다고요?
한 번.
한 번,
한 번 내려갔을 때 뭐로 시작해요?
팔,
팔. 또 한 번 더 내려갔어요. 두 번 내려간 거죠.
네.
네.
두 번 내려갔으면 구예요. 근데 여기서 몇 번 더 내려가야 돼? 뭐
스물여섯.
스물네,
스물네 번, 스물다섯 번 더 내려가야 되겠지.
네.
그럼 봐. A 몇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팔십일에서 삼이 이십육 번 곱해져야 되는 거예요.
네.
이해 갔어?
네.
그럼 규칙을 빨리 찾아봐. 여기 있는 수, 변하는 수에 집중해봐. 변하고 변하지, 변하고 변하고.
네.
네.
팔과 일의 차이는?
칠.
구와 이의 차이는?
칠.
칠.
개꿀딱 십구요.
음. 네.
더 커야 되네.
삼십삼이요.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갔어요.
네. 그래서 M은 뭐다?
삼십삼.
삼.
이렇게 풀자. 알았지?
네.